여기 있는 일반인 구독자가 유튜버 지싸님과 대결해서 이긴다면 칠천 로벅스, 현금 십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아는 유명 유튜버들이 총출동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만나기 어려운데.
내가 왔다!
Hi hi.
최소 구독자 십만 명부터 뒤로 갈수록 더 엄청난 유튜버들이 등장해서 구독자분들과 싸우게 되는데요. 그 험난한 도전의 첫 번째 도전자는 이분입니다. 예술고등학교 쪽에 진학한 구독자분을 데려왔습니다. 쌀떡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이에 대적할 상대는 대십만 유튜버, 실버 버튼 보유자, 그냥 바로 스피드 드로잉의 선구주자 백나른님 모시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와.
와.
아, 반갑습니다.
첫 번째 대결 주제는 스피드 드로잉입니다. 정해진 시간 안에 그림을 더 재밌거나 잘 그리는 쪽에 승리하는데, 백나른님은 이미 유튜브로 이 게임을 수도 없이 올린 찐 고인물이고, 구독자인 쌀떡은 그림으로 고등학교까지 진학한 예고생이기 때문에 양쪽 다 엄청난 실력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테마, 로튜버, 로블록스 유튜버 아무나 마주 채널이라고 마주 그리라는 법 없습니다.
아, 당연히 마주는 안 그릴 건데.
거의
어, 뭐라고요?
로튜버? 아, 근데 로튜버 하면 상징적인 유 유튜버가 한 명 있긴 하지.
이 뒤에 진짜 많은 유튜버 분들이 나올 거거든요, 앞으로. 그 뒤에 나올 분들을 그려주셔도 되고요. 그냥 아는 분 아무나 그려도 됩니다. 예술고등학교 출신, 시작부터 뭔가 좀 각을 잡고 그림 약간 그런 거 있잖아. 먼저 이렇게 그려놓는 거 선. 레이어까지 활용하면서 뭔가 엄청난 그림을 그리고 있어. 내가 나른이 화면에 없어가지고 리액션을 못 하겠는데?
봐야 돼요? 안 봐도 뭐 잘 그리고 있다라는 건 모두 누구나 아는 사실이라.
아, 근데 지금 저, 저기 어떻게 그리고 있을지 궁금하다. 제 화면에선 나른님 어떻게 그리는지 모르거든요?
나중에 보시면 진짜 깜짝 놀랄 겁니다 진짜.
이랬는데 나랑 똑같이 그리고 있으면 레전드겠는데? <laughs> 어, 잠깐만. 어, 왜 보이지?
오.
누굴까요?
어, 왜, 왜 누군지 보이지?
이거 한눈에 알아봤습니다 저는.
어, 어, 왜 누군지 보이는 것 같지?
아.
이것만 봤는데?
제가 그렸습니다. 그라데이션까지 해 놨는데요.
와, 그라데이션.
여기서 보니까 왜 이렇게 약하게 돼 있냐.
와, 잠깐만.
아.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그림 특성상 마우스보다 태블릿으로 그리는 게 훨씬 퀄리티가 높은데, 구독자 대표인 쌀떡님이 이제부터 본인 전용 태블릿을 사용하면서 퀄리티가 말도 안 되게 올라갈 겁니다. 지금부터가 본게임입니다. 본게임 주제는 오징어 게임 투입니다.
오.
어?
요즘에 아주 핫하죠? 지금 그리는 건 굉장히 신경 써줘야 될 게, 이 뒤에 나올 많은 유튜버 분들이 여러분들의 그림을 보고 심사를 하게 됩니다.
저 안 할래요.
<laughs> 우리 구독자 대표인 쌀떡도 뭔가를 그리고는 있어요. 아직까지는 뭔가 형태가 안 나왔는데 저는 완벽합니다. 아씨, 완벽하다. <laughs> 잠깐, 여기 다른 세계가 펼쳐지고 있는데? 일, 땡! 과연!
아씨, 같은 레이어 그렸어.
자, 결과가 어떤 그림이 나왔을지. 일단 이건 제 거고요.
오.
나 이것보다 못 그린 것 같은데. <laughs> 진짜로.
에이.
아, 망했는데.
자, 다음 그림 누구 걸까요? 어?
지금 레이어가 위쪽이 합쳐져 가지고.
오.
아, 나른이 뭔가 실수를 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포인트가 잘 잡혔는데?
아, 그라데이션이 사라졌잖아.
맞습니다.
우와.
야, 와.
야, 이거 어떻게 이겨? <laughs>
어, 그 유명한 래퍼 타노스 아니에요?
아, 이걸 어떻게 이깁니까? <laughs>
와, 씨, 레전드다 진짜. 이번 승부의 심판은 제가 아니라 이 뒤에 나올 수많은 로블 유튜버분들이기 때문에 이 그림의 평가는 뒤에 나올 유명 유튜버들에게 받기로 하고, 이번 경기는 무려 준프로급의 실력을 가진 유튜버와 특별한 사연이 있는 구독자의 대결입니다. 뒤로 갈수록 더 구독자 많고 더 유명하신 유튜버분들이 많이 등장할 거예요. 자, 여기 있는 친구는 저희 채널 구독자 나로입니다. 특이사항으로는 이제 이 주 있으면 실제로 군대를 가게 되는 현실에서 총을 쏘는 친구고요. 그리고 이 사람과 맞붙을 유튜버 팀은 발로란트 준프로까지 가셨던 굉장한 에프피에스의 고수분이죠. 이십팔만 유튜버 현임원님 모셨습니다. 어서오세요.
만나기 어려운데, 아.
귀한 분 모셨습니다. 두 분이 일단은 이천 로벅스 걸고 오늘 내기하시고요.
와, 이천 로벅스?
만약에 나로가 이기면은 나로는 그냥 이천 로벅스 가져가시면 되고요.
오.
어차피 필요 없잖아요.
<laughs> 곧 군대 가니까 필요 없나?
<laughs> 그냥 순순히 저한테 넘기세요.
네? 네 잠시만요.
<laughs>
아이.
이번님이 이기면은 본인이 가져가시거나 아니면은 현이머 이름으로 구독자분들한테 나눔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건 선택하시면 되는 거고요. 아무리 봐도 지금 일단 티어부터 상위 일 퍼센트랑 상위 팔십 퍼센트의 싸움이기 때문에 페널티를 겁시다. 이 게임에는 주무기, 보조무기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현이머님은 주무기 봉인입니다. 기본적으로.
에? 주무기 봉인?
딜은 보조무기로만 넣으셔야 되고요.
맞습니다.
와, 이건.
이 정도면 해볼만하다. 오케이, 갑시다. 단순히 오 점을 먼저 따면 이기는 총게임이지만 이 승부의 결과는 진행자인 마주조차도 예상할 수 없습니다. 주무기 사용이 금지당하면 아무리 고인물이라도 역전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죠. 참고로 나로 이 친구는 오늘 라이벌 처음 합니다.
아, 처음이에요.
에프피에스를 해봤을 뿐이지 이 게임은 처음이에요.
근데 저하고 붙인 거예요, 지금?
아, 근데 주무기 봉인이기 때문에 충분히 해볼만하지 않나. 와, 근데 이 사람 날라다녀. 와, 뭐야.
안녕하세요.
와우.
안녕하세요. 어 어디 가셨죠?
이게 군대 한번 갔다 오시면 한 날라다니실 수 있습니다.
아
<laughs>
아, 군대부터 다녀오세요.
진짜요? 아. 기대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군대 얘기로 딜렀는데?
<laughs> 열심히 빼기치고 있어.
어디 계세요?
야, 얘 방금, 얘 방금 이거 못 봤어?
어? 어 어 못 봤어.
야, 위에 봐봐, 위에.
아, 안 그랬다. 이거 군대 진짜 갔다 와야겠다.
어 위에.
이걸 못 보다니.
어?
저기 안 보여?
위에. 어 어 아 안녕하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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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laughs> 저기 안 보여?
어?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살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살려줄까요?
어 잠시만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뒤통수를 항상 조심해야죠.
안녕하세요. 어 살
이제부터 진짜 본격적인 실력과 무기의 대결인데 이 경기 결과가 심상치 않습니다. 무빙부터가 달라. 나로는 지금 걸어다니면서 계속 뛰어다니기만 하고 이번님은 막 지붕 타면서 막 무빙이 이렇게 날라다녀.
아니 무빙 무빙이 뭔데요? 어 안녕하세요?
오, 걸렸어.
어 깜짝아.
<laughs>
안녕하세요? 아 여기 잠들면 군대 안 가나요? 잠시만요.
아, 잠시만.
어 얼었어요.
어, 얼었어.
얼음!
얼었어요. 이거 뭐야?
네.
이거 뭐야? 어?
아니, <laughs> 오징어 게임이냐고. 얼음.
<laughs> 아, 그렇지.
Fire in the hole 호환의 수류탄.
호환의 수류탄 엎드려!
아니 수류탄까지 까려고.
호환의 수류탄!
어, 얼었어.
아 얼음.
어떻게, 어떻게?
얼음 땡.
헛! 헛!
어.
헛!
자,
헛!
아 아니.
방금 일 경기 진 나로한테 두 가지 제안을 할 겁니다, 저는.
오, 어떤 제안이지?
자, 첫 번째 제안, 현재 상금 이천 로벅스인데 그 중에 절반 탕감하고 현임원님 얼음총 같은 특수 util 사용 불가하게 오직 보조무기만 사용 가능하게 제한할 수 있고요.
오호.
두 번째 제안, 그게 아니면은 지금 나로가 기본 무기밖에 없지 않습니까? 오늘 라이벌 일 일차라 가지고 상금을 오백 로벅스로 확 줄이는 대신에 천 로벅스만큼의 무기를 사드립니다.
맞아요.
어, 그럼 천로벅짜리 무기 사는 게 완전 개꿀 아니야?
상금 제한하고 상대방을 너프시킬 거냐, 본인이 더 다양한 무기를 얻을 거냐 선택하세요.
처음이라 뭐가 좋은지 모르겠는데. 후자로 선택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즉시 이분한테 제가 선물 들어가서 구백구십구 로벅스짜리 무기 패키지 사드릴게요.
와, 무기 다 열리네, 그러면.
웬만한 거 다 열립니다. 결제.
나도 없는 무기 가지고 있는 거 아니야?
와.
뭐 엄청 나왔다.
그 월장식 광택 반짝이 바이올렛?
에헤헤.
이걸 보는 시청자분들도 마주 채널 구독이랑 좋아요만 누르면 언젠가 또 이런 녹화 참가 기회 얻고 나서 선물까지 받아갈 수 있다라는 거. 그냥 공짜 천 로벅스야.
오케이. 캡슐.
구독자 대표인 나루님이 천 로벅스 무기를 선물 받으며 이제 템빨 차이는 압도적으로 벌려진 상황. 아무리 고인물인 현이모님이라도 이 위기를 이겨내고 상금 이천 로벅스를 가져갈 수 있을까요? 어떤 무기를 선택할지가 굉장히 관건이거든요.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유튜버를 이기기 위해서 아, 더러운 무기를 골랐어요.
어, 어,
아하하.
임원님은 지금 굉장한 네, 무기를 선택했고, 이건 뭐야? 아니,
와.
아하하.
와, 이 방패 뭐야?
일로
에이,
방패, 방패를
와라.
에이,
무슨,
일로 와라.
에이, 에이, 에이. 이거 뭐예요, 뭐예요?
일로 와라.
저기요, 저기요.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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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피지?
오, 알피지.
일로 와라.
알피지에다가 방패를 들었어요.
이것은 수류탄이요.
와!
어 장전이 안 돼 있어요.
도망쳐, 도망쳐!
잠시만요.
나 가방 다 던졌는데?
변수인데요?
어떡하지? 방패, 따다. 어? 따다.
하하.
따다. 뭐야, 이거?
하하.
아, <laughs> 근데
아, 아, 이거 때릴 수도 있네?
일로 오시죠. 어?
뭐야, 어떡해.
저조차도 예상을 못했는데 이분은 진짜 이기기 위해서 무슨 무기든지 활용했습니다. 이번엔 또 어떤 무기를.
와, 이 가방이 좋네.
예.
아, 진짜 더러워요. <laughs>
뭐예요, 방패예요?
하하. 여기 어 안녕하세요? 혹시 얼음 이거 한 번밖에 못 쓰나요?
아, 이거 걸렸잖아.
잠시만요.
아, 이런 계획,
아, 폭발.
빵.
계획이 탄로났어. 어!
빵. 빵.
와!
빵.
계획이 탄로났기 때문에 순순히 죽어줄 수밖에 없겠군. 이 폭동.
일로 와라.
어! 아니, 총도 들어?
방패가 진짜 다 막는다.
어 이거, 이거 얼음총 한 번밖에 못 쓰나요?
네, 그거 일회용이에요.
어 잠시만요. 변수 발생.
신중히 썼어야죠.
변수 발생. 빵. 어
와, 어떡해. 방면 필수.
네, 방패는 필수예요. 어디 가셨지?
오잉.
오.
어떡해, 어떡해. 엉덩이에 불난다.
어 아파요.
엉덩이에 불난다.
엉덩이가 뜨거워요. 오케이.
도망가야겠어, 도망가야겠어.
오케이. 오케이. 이길 각이 보여.
여기서 선택 잘해야 돼. 이거.
이길 각이 보여.
오!
이길 각이 보여요.
아, 숨어, 숨어.
아.
아, 어떡해.
<laughs>
어떡해. 오다가 지뢰를 밟으셨네. 오!
아니 이건 농락이잖아.
오!
아 잠시만 이거 너무 농락 아닌가요?
와.
여기?
야 나로야 침착하게 침착하게 하면 이길 수 있어. 침착하게.
지금 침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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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 침착.
침착, 침착.
후. 후.
이모님 무빙이 너무 좋아 그냥.
아 인정.
와하하하하. 어딨어? 어, 나 너무 많이 맞았는데?
혹시 무빙 금지도 있나요?
어.
무빙 금지야. <laughs>
뭐라고요? 어, 나 너무 많이 맞았는데? 이거 돌아다니다가?
어 어 어디 가셨죠? 어디 어디 아 여기 여기 또 너무
도망가, 도망가. 이거 진짜 다 위험해. 이멀전시.
Emergency.
물러, 박자 박사.
일 점이라도 따야 돼. 일 점이라도.
일 점. 일 점.
<laughs> 아니 진짜.
일 점.
어어어 아파 아파.
오, 아파요.
어디 가셨죠? 어디 가셨죠?
와 방패로 막았어.
와, 방패로 다 막아.
아 막아줘. 아.
방패 내리면 어떡해요, 근데.
어느덧 현이모님의 선 매치 포인트. 이제 한 번이라도 죽으면 진짜 끝이라 더욱 집중해야 합니다. 그냥 방패 안 들면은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한번 들어볼까?
과연 어떤 걸 들었을지. 아 잠깐만 이 무기는
이야, 쇼티, 쇼티, 샷건.
쇼티다 쇼티다.
어.
어이? 어?
아.
어이?
샷건 대 샷건의 대결.
샷건 대 샷건이다. 아,
좋았다. 내가 이번에 위 위쪽 장악했다.
아, 도망쳐!
아니, 이 게임은 고지대 먹는 사람이 이기거든요. 어? 어?
와, 아!
어어.
오! 이쪽으로. 안녕하세요.
와 폭탄. 어? 안 얼었어요.
와, 안 얼었어. 어떡해.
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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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어?
어. 와, 나 진짜 죽을 것 같아. 어떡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어떡해, 죽을 것 같은데?
거의 다
어떡해, 죽을, 와, 이거 안 맞았어.
어디 가셨지? 아.
아이고야.
와, 어떡해.
<laughs> 어디 갔는지를 몰라요. 그렇다면 방금 이십만 유튜버의 대결을 지켜봤으니 이번에는 더 유명한 삼십만 유튜버와 구독자의 대결을 보러 가야겠죠. 이번 라운드의 구독자는 유인님이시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참고로 이 사람 로블 겁나 못합니다. <laughs> 로블 시작한 지 일주일도 안 됐어요. 자, 이런 로블 뉴비와 대적할 초강자 와일드 플래닛 말량홍차 채널 삼십육만 구독자의 홍차님이십니다. 자, 안녕하세요.
야! <laughs> 내가 왔다!
와.
와타시가 기타!
<laughs> 와, 텐션부터가 벌써 프로야.
안녕하십니까? 땅 멋있는 와일드 이세 홍차입니다.
이번 대결은 전에 마주 채널 영상으로도 나온 적이 있죠. 죄수는 수많은 엔피씨 사이에서 엔피씨인 척하며 미션을 수행하고 보안관은 진짜 죄수를 찾아 정해진 목숨 안에 처치해야 합니다. 총 이 점을 먼저 따는 사람이 승리하게 되는데 이 역대급 빅매치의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구독자팀 유이가 첫판 술래고요. 이거 못 찾으면은 홍차님 일 점입니다. 한 판 이 선이야.
아 이거 무조건 찾죠 제가. 아.
사 분 안에 전 안 들키기만 해도 되나요? 태스크 안 해도 되는 건가요?
홍차님 task 안 하면 내가 다 해야 되잖아. 그거 <laughs>
책임져줘.
이게 근데 그게 있어. 나랑 홍차님 어 뭐야.
어 아니네.
어? <laughs>
엄한 사- 엄한 사람 쐈는데?
아.
You shoot on innocent. <laughs>
이런 식으로 가짜 엔피씨를 쏘게 되면은 목숨이 깎입니다. 이제 유이님의 남은 목숨은 두 개인 거죠. 정해진 목숨 안에 홍차님을 찾지 못하거나 위쪽 task 게이지가 전부 오르면 패배입니다. 서둘러야 해요. 나랑 홍차님은 유튜브 컨텐츠로 이 게임을 해봤는데 유이는 아예 처음이란 말이야.
아니요. 찾을 수 있어요.
약간 언밸런스인 게 있긴 있어요.
이분인가? 아닌가?
절뚝거리는 걸 되게 보고 있어.
어 아닌 아닌가?
<laughs>
아닌
힌트를 좀 줄까요? 아 뭐 오케이 오케이.
아 네네네네네. 아니 여
이게 보니까 task를 오랫동안 안 하면은 누군지 뜨네. 빨간색 표시로.
오!
맞아요.
진짜요?
이거 홍차님이죠. 지금 내 앞에 있는 거.
맞아요.
근데 이렇게 표시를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데 모른다고?
아 내가 내가 바본 건가? 아. 아 아닙니다. 찾을 수 있어요. 아.
이 사람인 거 봤을 때, 이거 내 사람, 내가 봤을 때 이 사람인 거 같은데. 홍차님이 숨어만 있어도 불리한 게 정해진 시간 안에 게이지를 전부 채우지 못하면 보안관인 유이가 승리하기 때문에 걸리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 빨리 미션을 수행해야 합니다.
음. 어 근처 근처 근처에 있 이 울렸는데?
좋아요, 좋아요. 냄새를 맡아보세요, 냄새를.
그 주변에 있는 홍차 스킨 중에서만 보면 돼. 마주 스킨 무시해도 돼.
아니요. 마주 스킨도 봐야 돼.
<laughs> 난,
어 저분인가, 저분인가?
<laughs> 헷갈리게.
난, 난, 난 거기 없어. 어, 뭐야?
어 아니네?
어어어 한
어어어?
아 아니었잖아.
목숨 남았지롱.
지금 내가 봤을 때 얘 그냥 게임 할 줄을 모름.
아 아니 알아요.
<laughs> 약간 박명수 같은 느낌인가요?
박명수 같은.
아는 아는데, 아는데 잠깐 모르는 척하는 거지.
진짜 모르시는 거야. 아 재밌게 하시려고. 어 오케이.
아 네 맞아요. 마지막 한 방은 진짜 신중하게.
네 앞에 있는 엔피씨한테 뭔가 빨강 색깔 표시 같은 거 안 떠? 모자 쓰고 있는 사람?
아니 안 쏜다니까? 아니 십팔 초 남았는데 어떡하지? 아무나 쏠까?
아무나 쏴, 아무나 쏴.
찍어, 찍어, 찍어. 근처에 있는 사람 저 와!
어, 뭐야?
나이스!
찍었어. 야, 찍어서 맞췄어.
나이스!
야, 찍어서 맞췄어.
<laughs> 아 주변에 홍차 스킨이 나밖에 없었어.
와 역시 운빨이.
아 이런.
이렇게 대놓고 앞에 있는데 모른다고? 여태까지 계속 이렇게 따라다녔는데? 그렇다면 여기에서 역할이 서로 바뀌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번에는 홍차님이 보안관, 유이님이 죄수로 플레이했는데 여기에서 상상도 못한 반전이 나왔습니다. 유이 죽으면 일 대 일이야.
크흐흐흐흐흐. 무조건 달리고 다녀야지. 네.
프로의 모먼트 지금 벌써부터. 나도 나도 방해해야지. <laughs>
아.
어.
아, 뭐 다 찾아보시지요 뭐. 지금 유이 화면이 제일 궁금하거든요.
저도 궁금해요.
<laughs> 저 무서워요 지금. 어 아 이거 할 일 안 하면 빨간색으로 뜨는구나.
어.
어 빨간색으로 뜨셨구나.
아 아니 그건 아니고 그냥 궁금해서 확인차 여쭤본 거죠.
이 근처인데.
저기 뭔가 신호등이 하나 떴어. <laughs> 신호등이 뭐가 하나 떴는데.
아, 잘 모르 잘 모르겠는데?
어디 보자.
야, 그러면은 저렇게 잘 보이는 걸 여태까지 쟤는 몰랐던 거야?
음.
저기 있군!
아
아이고야.
아.
들켰다. <laughs> 아이고 빨갛게 다니시는데 어떡해. 일 대 일.
이러면 스코어는 일 대 일인 상황. 이제 유이님이 게임 방법을 완벽히 이해했기 때문에 양쪽 모두에게 쉽지 않은 승부가 될 것 같습니다. 유이 일 점, 홍차 일 점, 서로 일 점씩 얻으신 상황이고요. 자, 이번엔 내가 보안관 돼서 먼저 걸리는 사람 가는 거야. 빵! 어, 뭐야. 아, 나 잘못 쐈어!
어 뭐야? 아 보안관 실력 실화야.
오.
<laughs>
아, 하지만 괜찮습니다. 저는 목숨 현질 무한으로 할 거기 때문에.
<gasps>
예.
어.
안돼.
둘 중 한 명 갈 때까지는 저는 죽지 않아요. 미리 말했어. 이런 게 어딨어. 어어, 지금 여기서 task가 울렸어. 너무 멀. 아, 이거 맵 왜 이렇게 복잡해?
아 다행이다.
레전드 방송.
맵 레전드 방송. 어?
어.
이건가? 아!
<laughs>
오케이. 지금까지 유이만 두 번 쐈는데 둘 다 아니었거든. 이제 홍차님 좀 쏘겠습니다. 점프 뛰면 살려줄게. 점프 뛰어봐.
<laughs>
유이 점프 뛰어봐. 아, 뭐지? 엔피씨, 나 엔피씨한테 이러고 있나?
<laughs>
우와.
아, 진짜.
왜 이렇게 웃기지?
홍차! 아니구나.
우와.
와우.
<laughs>
어, 잠깐만요, 님들. 근데 나 목숨 하나 남았음.
예?
어.
어? 현질 더 못하네? 이거 현질 횟수 무한 아니었구나.
이번엔 좀 신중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선생님. 맞아요. 신중한 한 발.
아, 신중하게 신중하게 한 발 쏘겠습니다, 진짜. 이제 남은 목숨은 딱 하나밖에 없는 상황. 이거면은 둘 중 한 명은 확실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과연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진짜 뭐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근데 오히려 하나 목숨 있으니까 더 쫄깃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더 쫄깃한데요?
두근두근.
누굴 쏴야 될지 감이 전혀 안 잡히는 이 상황.
아, 나 좀 잘하는데?
와, 무슨 얘기니 그게. 유이유이야.
<laughs>
진짜 자신 있으신가 보다.
슬슬 task 안 하면은 빨간. 어어? 잠깐만, 너지? 너지? 야, 다 왔다! <laughs>
야. <laughs>
아, 유이 잡았다. 오케이, 만족.
아.
오케이, 유이 컷, 유이 컷. 오케이.
아니 근데 저걸 언제 하셨지?
이게 뭐야?
대단한데.
아, 뭐야, 홍차님 어디 있었어? 뭐야.
아 저 마주님이랑 얼마나 가까이 있었는데요. <laughs>
대망의 마지막 대결은 오십팔만 유튜버 집사님과 구독자의 대결인데, 이 대결은 끝까지 반전의 반전이라 진행자인 마주조차도 결과 예측에 실패했습니다. 네 번째 대결 끝판왕까지 왔습니다. 여기 있는 친구는 저희 녹화 멤버 많이 활동하는 예온이라는 친구고요. 점프맵 좀 해봤어?
당연히 많이 안 해봤지.
얘 잼못타도 안 깨봤어요. <laughs> 와.
<laughs>
잼못타도 안 깨봤어요. 그런 뉴비한테 대적하는 이제 양악러.
최종 보스, 네, 유명 점프맵 유튜버 집사님 모셔왔습니다. 안녕하세요.
Hi hi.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이자인가?
<laughs> 어.
나의 희생양이.
룰은 간단합니다. 집사님의 백 초 챌린지처럼 이 타워를 백 초 동안 올라가서 더 높이 있는 사람이 일 점을 얻으며 총 이 점을 먼저 획득하면 최종 승리입니다. 이렇게만 보면은 무조건 집사님이 유리할 것 같지만 과연 여기에서 변수가 추가되어도 결과가 뻔할까요? 예오는 제한 시간을 백이십 초까지만 늘리겠습니다.
와, 어, 이십 초 차이 엄청난데?
이십 퍼센트나 늘렸어요, 무려. 근데도 지면은 너의 손가락을 탓하라. <laughs>
네?
어이구, 큰일 났다.
<laughs>
두 번째 판, 세 번째 판 갈수록 어려워질 겁니다. 특히나 마지막 맵은 레전드일 거예요, 진짜.
와, 나 못하겠는데?
세상에.
큰일 났네.
점프맵적으로 어렵다는 건 아닌데 뭔가 좀 맵이 비정상이거든요. 아무튼 그건 나중에 보시죠. 자, 레디 레디. 먼저 가시면 안 돼요. Ready ready.
레디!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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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시작! 출발해주시면 되고요.
오!
큰일 났다.
오, 내가 절대 질 것 같지가 않아. 마음이 왜 이렇게 편할까? 어, 나 저거 안 밟았어. 안 돼! 발판을 안 밟았어.
체크포인트 안 밟고 올라가도 돼요. 그냥 어차피 떨어지면 처음부터입니다.
아, 오케이.
아, 진짜요? 큰일 났네.
헐, 그거는 너무 예상하지 못했는데? 이건 뭐야? 왜 올라가게 돼 있어, 이거? 뭐야, 이거? 아하.
맵이 약간 평소에 점프맵 많이 하는 사람들한테 쉬울 건데 <laughs> 이렇게 잘하지?
어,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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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잘하지?
어, 잘 따라가는데?
큰일 났다.
너무 잘 따라오는데 이십 초만 나 그냥 역전하겠는데?
어, 어.
그러니까 아니 이게 맵이 난이도가 쉬워서 단축을 할 수 있는 구간이 별로 없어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럼에도 이겨본다.
어, 어, 떨어졌다, 떨어졌다, 떨어졌다,
야, 잠깐만. <laughs> 야, 잠깐만.
아하, 큰일
떨어졌다.
야, 망했다.
<laughs>
났다.
어떡해.
어, 잠깐만, 진짜 가짜. 이거 에반데, 여기서?
자, 오십 초 지났습니다. 여기에서 집사님 선택을 어, 잘했고요.
오케이. 어, 저는 구별할 수 있으니깐요. 하!
총 남은 시간 사십 초, 예온은 육십 초 남았습니다.
큰일 났다.
어, 역시 저 친구는 희생양에 불과했어.
예온 빨리 힘내. 너도 올라가야지.
어.
우리 유튜브의 자존심을 지켜.
아, 살려주세요.
영차.
<laughs> 살려주세요.
야, 호호. 야, 이거 나 가만히 있어도 이기겠는데?
가만히 한번 계셔볼래요?
아니, 무슨.
아, 아.
<laughs>
가만히 한번. 어, 근데 집사님 피 없어, 피 없어.
어, 큰일 났다. 진짜네.
잘못 맞으면 죽는데요? 십오 초 남았습니다.
오케이, 나 여기서 대기해야지.
아, 오케이. 거기에서 스탑. 예온 어디 있어? 자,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집사님 스탑하고 예온 타이머 지금부터 돌아갈게요.
오케이. 야, 이거 이십 초 만에 메꿀 차이가 아니다.
여기다.
그러니까 이게 층수가 차이가 꽤 나는데 십 초 남았거든요.
어디 계세요?
아,
아니, 이십 초나 더 줬는데 차이가 이렇게 나- 자, 종료.
아이고야, 어떡하냐. 어휴.
어디, 어디, 어디 계세요?
요 앞에, 요 앞에.
Hi hi.
이제부터 이번 대결에 특수 룰이 적용됩니다. 뒤로 갈수록 타워의 난이도도 점점 올라가지만 패배한 쪽에 유리한 변수가 하나씩 추가되기 때문에 아무리 점프의 고수인 집사님이라도 쉽게는 못 이길 거예요. 두 번째로 무너지는 타워로 왔습니다.
Go! 오!
여기서 이제 한번 미끄러지는 순간 바로 태초마을이에요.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는데 일단 일 경기 예온이 졌고 심지어 이거 집사님 유튜브 컨텐츠로 하셨거든요.
오.
그래서 집사님 이 맵을 알아요.
완전 다 알지 나는.
그래가지고 페널티로다가 네, 백 초 대 백육십 초 가겠습니다. 페널티로.
와, 육십 초는 진짜 에반데?
어, 잠깐만요.
육십 초 먼저 가면 돼요.
에반데? 와, 이거는 와, 모르겠다 진짜.
이렇게까지 이악 물고 너 이기게 해줬는데 지면은 <laughs>
그 롭을 접어야 되지 않을까.
음, 로블 쪽에서 고개를 못 들고 다닐 수가 있어요.
어.
어, 어떡해.
아니야, 또 그렇지도 않은 게 상대가 집사니까.
<laughs>
아유, 아, 아, 약간 그런 느낌.
어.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이게 이러면은 예원이 너무 유리한 거 아니냐 할 수 있는데 말 그대로 한 번 미끄러지는 순간 태초기 때문에 언제든지 역전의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는 거. 자, 이번에는 예원이 먼저 출발하고 육십 초 뒤에 집사님이 출발하는 걸로 갈게요. 준비 출발!
아, 천천히 가세요.
와, 나 육십 초 동안 어떻게 해야 되냐?
일 분 동안 최대한 멀리 도망쳐 놔야 돼.
어.
저분 바로 따라올 거야. 어, 근데 벌써 불안해. 벌써 불안해.
안 떨어지게 잘 가야겠다.
어어어어.
그러니까 안 떨어져야 돼요 이거.
어떡해? 어, 이거 왜 미끄러져, 이거.
떨어지지만 않으면 떨어지지만.
참고로 이 친구 맵을 아예 안 해봤어요. <laughs> 이 맵을 아예.
아유, 큰일 났네 진짜. 아유.
쩐당.
아우, 큰일 났네. 어.
귀여운 뉴비였네.
과연 뉴비 구독자의 유-, 유쾌한 반란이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오, 오,
사실상 여기가 언더독이거든요.
오.
괜찮겠지?
삼십 초 지났고요.
와, 빠르다 시간.
시간 많이 빨라요. 여긴 아직 출발도 못했습니다. 대신에 예온, 예온 최대한 빨리 빨리 도망쳐야 돼.
백 초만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큰일 났다.
빨리 도망쳐야 돼. 빨리 도망쳐야 돼.
오, <laughs>
어. 와, 생각보다 많이 갔는데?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모르는 거죠. <laughs>
빨간 색깔 파트는 넘어왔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 시간 종료. 집사님 출발.
오케이, 가자!
바로 출발.
어, 뛰어.
호, 초, 초.
추격, 추격자 맹렬하게 따라옵니다.
와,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육십 초의 시간 차이를 실력으로 메꿀 수가 있을까요, 이거?
아, 이건 불가능한데?
큰일 났다.
허! 이거는 진짜 저쪽에서 한번 틀려줘야 되는데. 아우!
절대 안 틀리지.
그러니까 여, 여기에서 한번 틀리는 것만 아니면은 웬만하면은 제발 떨어지지만 말고.
어, 이거 왜 빨라져?
어, 내가 보는 내가 다 불안해.
아!
어.
아, 고급 미끄럼틀 한번 타자!
<laughs> 싫어요. <laughs>
아,
어, 나한텐 타워지만 당신한테는 미끄럼틀일 뿐이라고.
아니야.
참고로 여기서 떨어지면은 요런 식으로 미끄러져서 바로 태초 갑니다.
어씨, 월업이 더 느려졌다.
도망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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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어, 어, 큰일 났는데 지금 몇 초 남았어요?
지금 사십칠 초 남았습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어휴, 절대 못 따라잡겠는데 이거. 어, 너무 많이 남았는데?
시간 차이가 일 분이라 가지고 아,
여기 어디예요? 여기.
아싸, 아싸, 아싸.
어 뭐야, 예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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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온 거기서 안 움직여도 될 것 같은데? 삼십오 초 남았는데?
어, 여기,
너 자신 있으면 가. 자신 있으면 가.
여기 어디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거기서 멈추는 게 좋을 듯.
여기 어디예요?
얘 길을 몰라요. 예온 길을 몰라요.
<laughs> 여기 어디예요?
지금 몇 초?
어, 길을 몰라. 지금 이십 초, 십구, 십팔, 십칠, 십육, 십오,
이십 초 에반데 어디야?
여기, 여기 어디예요?
몰라 몰라 몰라.
어, 여기다.
카운트 카운트 십 초 카운트 십 초 카운트 십 초.
칠, 육,
안, 안녕하세요.
와, 완전히 그냥 오우.
오, 사, 삼, 이, 일. 아, 이렇게.
와, 이건 에바였다.
아,
솔직히 한 사십 초만 밸런스 맞았겠다.
현재 스코어 일 대 일. 대망의 마지막 경기만을 남겨놨는데 세 번째 점프맵은 특수한 기믹을 가지고 있는 데다가 마지막엔 상상도 못한 방법으로 승자가 결정되게 됩니다. 진짜 레전드 반전의 반전의 연속이에요. 세 번째 예측 불가한 타워입니다. 자, 일단 다들 한번 뒤를 돌아보시겠어요? 이 타워가 어떤 건지 대충 보여드리자면은 네, 이런 겁니다. 보셨죠, 시청자분들은? 네, 이런 식으로 <laughs> 약간
아, 오.
곳곳에 요런 기믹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점프맵 실력이랑 아무 상관이 없어요.
오.
이 분 대 이 분 삼십 초.
이 분? 오케이.
시간 좀 넉넉하게 드립니다. 출발하시면 됩니다.
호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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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이거 되나?
와! 어, 어, 오랜만에 보지만 기억이 안 나네.
이거
이거 한 번에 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우후!
근데 이게 주의해야 될 게 다른 사람 시점에서 함정이 잘 안 보이네.
버튼.
어, 제가
팔, 팔 초. 어, 칠.
어, 뭐야, 이거 어디가?
어, 우와!
<laughs>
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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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길이구나.
와, 깜놀했네 진짜. 와.
<laughs>
아, 뭐야, 여기가 길이에요? 뭐야?
어, 길게. 허, 영차, 영차.
이거, 이거 딱 사라질 것 같은데, 이거 너무, 너무 빨리.
아, 진짜네.
어, 어. <laughs>
아. 와, 깜놀하네. 이거 어떻게 깨지?
이거 뭐 갑툭튀 점프맵 아니에요? 예측 불가한 게 아니라?
어, 어.
이게, 이게 공포 게임보다 무서운 것 같아요.
영차. 그니까 이거 뭐야 이거.
둘이 현재 비슷합니다. 일 분 사십오 초.
와!
어, 뭐야? 어.
아, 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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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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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뒤로 가?
뒤로 간다.
어, 어, 어.
어, 돈, 돈 점프, 돈, 돈 점프,
어, 잠깐만, 이거 내가 밀리고 있는데 이거 점프하지 마세요.
점프하지 마세요.
돈, 돈 점프.
뭐야?
에, 이런, 어!
어? 어? 뭐야? 몇 밖으로 나갔어.
와, 멀리 튕겨나갔는데.
어,
잠깐만, 이거 내가 삼십 초 지금 밀리는데 이렇게 여유, 여유 부리면 안 되잖아.
어, 이거 뭐야?
와우.
집사님 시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일 분도 안
이거 뭐예요?
큰일 났네.
남았어요.
우와!
뭐야, 뒤로 밀린다.
큰일 났네, 이거. 어, 왜 이렇게 잘해?
어, 아, 뭐야, 여기.
어어어?
우와! 아,
자꾸.
에, 어디예요?
이거, 아, 퍼즐 풀어야 되네, 퍼즐.
자, 삼십 초 남았습니다.
와, 길 복잡해.
아, 근데 이게 집사님 가는 길 보고 예온이 그대로 따라가네. <laughs>
아, 이제. <laughs> 어디가 길이죠? <laughs> 아이씨.
이십 초 남았습니다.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이제 슬슬 격차 벌려야 돼요.
큰일 났네. 격차를 못 벌리겠는데. 아우.
아, 여기가 길이구나.
아!
떨어졌어.
어, 나이스, 나이스!
아, 큰일 났다.
야!
큰일 났다. 패배했다.
어디, 어, 어, 어디가 길이지?
얘 길이 어딘지도 모르는데.
아, 저기, 저거구나. 안녕히 계세요.
자, 집사님 스탑.
안 돼!
그 높이에서 스탑.
삼십 초 너무해. 하지만 같은 노란 라인이면은 무승부가 나겠죠?
자,
삼십 초? 아!
자, 여기서 예온이 좀 더 높이 가면 돼요, 사실.
<laughs>
어, 잠깐만.
아, 아니, 아니,
누가 누가 더 높이 갔냐 싸움이기 때문에. 아, 근데 제 거 실수해요, 제 거 실수해요. 긴박한 상황.
실수 아니에요. 함정이에요.
아.
함정이 몇 개나 있는 거야.
높게만 있으면 되는
자, 몇 초, 몇 초, 몇 초.
사, 삼, 이, 일.
거예요?
예온 스탑.
내가 높이 있는데?
어?
어?
<laughs>
<laughs> 아니 바보야, 이거 높게 있는 사람이 이기는 거라고.
어?
야,
<laughs>
아니, 몰랐지!
진행도는 내가, 내가 낮은데 높이는 내가 있네? <laughs> 어.
<laughs> 미치는 거야.
원래라면은 예온이 더 멀리 간 건 맞는데 승리 기준이 더 높은 타워의 높은 부분에 있는 사람이 승리한 거기 때문에.
아이고야, 어떡하냐.
예?
그리고 아까 맨 첫 경기 스피드 드로잉 기억하시나요? 드디어 아까 그 그림을 공개하고 두 분한테 심사를 받아봤습니다. 집사님이랑 예온이 예, 평가 심사해 주시면 됩니다.
와, 재밌겠다.
어.
이게 첫 번째 그림이고 누가 그렸는지는 말씀 안 드릴 거고 두 번째 그림입니다. 이게
와, 어, 근데 둘 다 너무 잘했는데?
아!
둘 다 약간 색을 좀 잘 쓰긴 했어요.
어. 어, 아니 이거 말도 안 돼. 이 중에 백나른이 있다고?
나 누군지 알아.
<laughs>
이 번이 솔직히 얼굴 명암 진짜 잘했는데 일 번 저거 마스크 끝에 저 명암 미쳤음.
굉장히 고민되시는데요.
아, 아, 저도 이 번.
<laughs> 오케이. 이 번.
아, 재밌다.
예온, 예온 이 번 몇 번? 일 번?
저 이 번, 이 번.
오케이. 두 분 다 이 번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laughs>
<clears throat> 왜 누구지?
아, 재밌네.